안녕하십니까, 유머극장 변사 박을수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가슴 작은 여자의 고민입니다. 가슴에 고민이 많은 여자가 확대 수술에 유명한 김 박사님을 찾아갔습니다.
김 박사님, 제가 가슴이 빈약해서 그러는데 가슴 좀 크게 확대해 주세요.
가슴이 얼마난데요? 사과만 하세요?
아니요.
귤만 하세요?
아니요.
그럼 얼마나 하세요?
계란만 해요.
그럼 한번 봅시다. 근데 계란이 왜 이래요?
아, 여기 오기 전에 후라이 했어요.
너무 마르셔서 그래요. 걱정 마시고 살 좀 찌우세요. 그러시고 제가 개발한 운동하시면 가슴이 커져요.
어떤 운동이요?
이 운동이요. 이 운동 열심히 하시면요, 가슴이 진짜 커집니다.
집에 와서 이 여자는 운동을 열심히 하였습니다. 자기 전에도 밥 먹을 때도 길을 걸을 때도 운동을 열심히 하였습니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 운동을 열심히 하면 가슴이 커진다 이거지?
길을 걸어가다 어떤 남자가 이 광경을 봤습니다.
어? 아가씨, 김 박사님한테 치료받으시는구나.
어머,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?
나도 김 박사한테 치료받고 있거든요.
걸어가던 아저씨야, 남자 망신 그만 시키고 집에서나 운동해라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